짐 검사 하겠다.
어, 검사할 거예요, 아마.
하지.
지금 이제 국경을 넘어가려고 국경에 다 왔습니다. 어, 그, you want some cookie?
No, no, I'm good.
Okay, okay. Say hi.
Hi.
It's a Korean, uh, Korean YouTube channel.
Yeah.
Yeah. <laughs> Happy New Year, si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벌써 길을 잃었습니다. 멕시코에서 지금 공항에서. 보십시오. 어, 저 바닥에 막 똥이 막 있는데? 똥 냄새 납니다. 똥 냄새. 어, 저희 지금 우버를 찾아서 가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우버를 만나야 되는데 지금 우버를 못 만나고 있습니다. 아, 날씨는 되게 좋네. 날씨 되게 좋아요. 우버가 또 우리를 또 버리고 갑니다. 우리 멕시코에서 또 버려 뛰어야 됩니다. 아, 씨. 아, 우버가 저희 또 버리고 가면 이제 답이 없습니다. 저희는 인터넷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씨발. 아, 나 힘들어. 멕시코에 오자마자 뜀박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올라 올라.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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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버 탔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또. 아, 일단 어디야? 저는 저 centro로 갑니다.
Centro.
Centro, sí. 재밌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막 쳐다봅니다. 저희. 저희 Asian 우리밖에 없고 일단 여기 이상한 거 들고 다니면서 뭐 육군 Korean Army 이거 입고 다니니까 이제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이상한 거, 이상한 거야?
살짝.
씨, 뭐야, 어디. 그러니까. 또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어, 저희가 또 지금 길을 잃어버려서, 오, 어, 보이십니까, 이거? 역시, 멕시코, 정열의 나라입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아,
우리만 해도 웃는데?
아. 근데 우리 호텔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또. 오. 이야. 야, 뱀술입니다, 뱀술. 이게 뱀이에요, 뱀, 뱀술. 뱀술. 야, 이거 파는 거면 좀 이따 제가 한 잔 먹겠습니다. 아, 뱀술 또 파네요, 여기. 아, 여기 티화나 보이시나요? 티화나, you know. 그러면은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로 더 가야 되나?
그런가.
물어볼까? 어, 이쁜, 이쁜 아가, 이쁜 아가씨한테 한번 물어볼까? 일로 더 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우리 또 이, 이쁜, 좀 이쁜 누나 있으면 물어봅시다.
일로 가긴 하는데.
건너, 일단 이거 건너서. 이게 one block이잖아, 이게. 야, 뱀술 근데 진짜, 뱀술 멋있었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우리나라의 힘.
아, 여기 밀랍 인형 발물은 유명하네.
여기도
박물관도 여기?
삼성 보이시나요? 삼성? 삼성 어딜 가나 있습니다. 이게 티화나 아치입니다. 티화나 아치. 뭐, 아치, 티화나 아치. 티화나 아치래요. 이게 뭐 랜드마크 같은 거래요. 응? Policia한테 물어볼까? Policía? 저기 policia한테 물어볼까요?
그래, 물어보자.
어, 경찰한테?
그러니까.
어, 어. 아, 좀 경찰한테 한번, 아, 경찰이 자전거 타고 도망갑니다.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이씨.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이 사람인가? 어, 이 사람은 액세서리를 파는 사람이네. 아, 저희 한번 물어보자. Policia한테. 물어보고 있습니다. 경찰, 경찰 아저씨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Artículo ciento veintitrés es para abajo. Hoteles, artículos de zona centro. Catedral. La catedral. Go straight. Catedral. Go straight. To the right. One block. One block. Yeah, this catedral.
아, gracias, gracias, gracias. 어, 경찰 아저씨들 역시 다 친절합니다. 알려줬습니다, 다. 아, 보이십니까? 멕시코 저런 모자 쓰고 다닙니다, 진짜로.
어, 벌써부터 술을 드시는 우리 멕시코 형님들. 야, 멕시코 형님들 마음에 듭니다. 역시 멕시코 진짜 좋아하는 진짜. 아, 어, 이거 그 나초 리브레에 나왔던 그 가면들, 가면들 보이시나요? 좀 이따 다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멕시코 또 레슬링 유명하죠. 리브레라고 하는. 네. 멕, 네, 멕시코 가면 여기 팝니다.
복싱도 유명하지.
아, 가족 단위로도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네, 일단. 아, 씨.
아, 나 이거 호텔 갈아입.
호텔 찾기 힘듭니다. 아, 짜증나. 멕시칸 폼파리가 알려줬는데 지금 폼파리가 여기로 가보라고 하는데 믿고 가보겠습니다. 아, 냄새나 여기. 음악 소리가 멈추질 않아요. 여기는 나초서. 야, 씨.
나초도 맛있겠다. 나초도 먹고 진짜 하루도 존나
야, 여기 진짜 천국입니다. 천국. Oh my God.
아니, 여기서 먹방만 존나 해야겠다.
어, 여기 지금 현지, 지금 현지 타코. 우와, 냄새 너무 좋습니다.
먹방도 존나 하고, 뭐 해야
아, 근데 지금 우리가 호텔을 또 찾아야 되는데 또, 아, 모르겠네. 어, 여기 뭐야, 마리아치 판다입니다. 판다. 들리십니까? 어, 여기 또 시내버스, 시내버스 같습니다. 시내버스. 멕시코 시내버스입니다. 자, 어, 여기 또 사람이 많네요. 호텔 찾다가 지금 하루가 다 갈 것 같습니다. 이런. 마르티네스? 마르티나?
어디, 어디? 말티네즈야? 어디?
모르겠어요. 아, 이런 젠장. 아, 뭐. 씨. 또 물어봐야 되나요? 또 물어보자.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We are looking for you. We are looking for a hotel.
호텔?
어디였네?
르, 르, what is it? Over there? Okay.
Over there. 아, 오케이.
Oh, so go straight and then like that? Alright, gracias, gracias.
거의 다 왔다.
Oh, somos de Corea, Corea. Sí, sí. <laughs> 후! 가시죠. 아, 근데 멕시코 사람들 되게 친절합니다. 그래도 다 알려줍니다, 진짜. 멕시코 사람들 친절한 것 같아요. 미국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좀 여기 살짝 질서가 없긴 한데 뭐 질서 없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저는 그런 걸 더 좋아합니다.
질서가 많이 없네.
질서가 좀 많이 없는데, 이야, 보이십니까? 야,
운전자들이
네. 이쪽으로 가서 이제 어떻게 얼추 다 찾아온 것 같습니다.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 끝까지. 어, 뭐 한국의 엿 같은 거 그런 거 파는 거야. 엿이요. 일로 가서 왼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저를 거쳐. 아, 어, 귀엽, 귀엽습니다. 귀여웠습니다, 방금. <laughs> 아니, 근데, 씨. 아, 우리 아까 여기 왔던 데 아닌가? 아닌가? 야, 얘네 이거 절대 못 찾아온다, 진짜. 얘네들, 내 친구들. 아, 와. 무, 무자비합니다, 무자비합니다. 야, amigo 막 부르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우리 부르는 거냐?
어. 아, amigo라고 막 그러고, 씨. 야, 이거 호떡인데, 호떡 살짝, 이거 살짝. 호떡. 어, 여기. 아, 멕시코 티와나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여기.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여기서 왼쪽으로 가라 했네.
여기서 왼쪽?
你好。
아, 와, we not chino, coreano. Coreano, no chino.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야,
자, 방금 또 你好라 그랬습니다. 你好, 你好 아니고, 우리 coreano입니다.
근데 왼쪽으로 오라고 했던 거 같아. 왼쪽으로 가라 했나 그냥.
네.
그치?
어. 아, 근데 씨발, 아까 그럼 여기 다시 왔던 데잖아, 우리 성당 저기.
아는 척한 거 아니야? 왔던 데냐 우리 여기?
성당이잖아요, 저기. 어, 왔던 데 같은데? 아, 이거 참.
Drive to and we we have a taxi that can you drive uh to the hotel if you want.
응? 드라이브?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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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m like three dollars.
아, yeah, sure. 아, really? Thank you, thank you.
어, 그냥 택시 타, 아, 도와줬습니다. 멕시코. 멕시코 소녀가 저희가 불쌍했는지 와가지고 말해줍니다. 아,
How much? How much?
No, three um como Yo, yo, ah, she, she paid.
아, really?
Really?
Oh my god.
Really? Gracias, gracias, gracias. 어, 야, 이렇게 멕시코 사람들 진짜 너무, 야.
You can um, um show the direction.
Address?
Yeah, the
오케이, 오케이.
para que se la muestren.
Entonces,
Okay.
Oh my god.
어.
Gracias.
Gracias, muchas gracias.
Okay. Sorry.
cincuenta.
Okay, okay.
Bye bye, bye, thank you, thank you.
Ok.
야, 저 부모가
Right here.
Ajá, artículo.
도와줬습니다.
What's the name?
야, 음, 멕시코 짱.
What's the name?
The the hotel?
Ajá, the name. Pues de eso, la verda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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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e acuerdo.
살짝 심쿵했죠, 형, 그죠? 아까 우리, 어. 감동 먹었어, 멕시코한테.
No me acuerdo, no sé ni por qué te dices que te dije eso.
그냥, 음.
A lo mejor te dije de, o de otro modo y tú.
어, 드디어 호텔 왔습니다. 호텔 지금, 호텔이 뭐, 모르겠어요. 일단 찾았습니다. 이 친절한 멕시코 시민들 덕분에 또 저희가 잘 찾아왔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정상.
네, 저 감사하네요. 아, 멕시코 이름 모를 멕시코 모자 모녀 감사합니다. <laughs>
무전 여행.